함수의 연속 고난도 이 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 한번 해보자. 자, 문제 보시면 뭐 주었어요, 여러분들? 가우스 함수를 주어지고 불연속을 물어봤어. 자, 제가 개념 파트에서 가우스 이렇게 함수 주어지면 요 값 있죠? 요 값이 뭐 있는? 정수가 되는 뭘 찾아? x값을 찾아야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요 x값이 뭐가 될 확률이 높은 거야? 이거는 무조건 불연속이라고 하면 안 돼. 불연속 될 확률이 높아. 됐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뭐를 해야 되냐? 이 x값을 연속인지 뭔지 불연속인지를 뭐 해야 돼? 따져줘야 되는 거야. 됐죠? 자, 그럼 먼저 이 정수가 몇 개인가 한번 확인해 보자. 자, 그럼 요거 이제 y는 함수를 내 취급할게. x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구네. 이거 완전 제곱되네. 자, x 마이너스 얼마요? 삼이죠. 자, 삼의 제곱이야. 근데 구간은 얘네. x가 일보다 크고 육보다 작을 때야. 자, 그럼 나는 지금 뭘 구하고 있어? 요게 정수값을 먼저 구하자. 정수값을 구해야지 x값을 찾을 수 있겠지. 자, 그래서 요렇게 구해보자. 자, 일, 삼, 육 요렇게 보면, 자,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삼에서는 영일 거고 일에서는 얼마? 사네. 그러니까 요런 그림이 되는 거야. 육일 때 얼마죠? 육 넣어보니까 구네, 구. 요런 그림이 되는 거야. 이렇게 좀 키워볼게. 얘가 구야. 그러면 요 값이 가질 수 있는 거 보세요. x의 제곱 빼기 육 엑스 플러스 구. 얘가 가질 수 있는, 그죠? 값은 가장 낮을 때가 영이야. 오, 얘는 영부터 구보다 작어. 그러니까 정수가 몇 개 나오는 거야, 여러분들? 여기에 나올 수 있는 정수는 면적분의 정수 나올 수 있는 거 얼마? 일 될 수 있죠. 이 값이 일, 이도 되고 삼도 되고 뭐도 돼? 사도 되겠죠. 어디까지 가겠어? 구보다 작으니까 팔까지 가겠네. 자, 됐어요? 자, 그때 x값 찾아보자.
자, 여러분들 요게 아, 참 영도 있죠. 영. 이거 표시 안 했네. 영도 있잖아요. 영. 영 는자 들어가 있죠. 자, 요게 영이면 여러분들 보세요. 요게 영이야. 그때 x값 얼마? x는 삼이 되겠네. 자, 여러분들 요게 일이면 여기다 놓으면 돼. 일. 그죠? 그럼 x 빼기 삼은 뭐 나와? 플러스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요때는 x값이 뭐야? x값이 이와 사가 되겠네. 됐어요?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겠지. 자, 그럼 이런 식으로 계속 찾으면 이때는 x값도 몇 개 돼, 여러분들? 두 개야, 두 개. 왜냐면 어디까지 두 개? 여러분들 여기 삼, 이, 일. 여기까지 이렇게 만나면 두 점에서 만나니까 두 개. 얘도 두 개. 굳이 구할 필요 없고 얘도 몇 개? 두 개. 사서부터는 몇 개? 여러분들 정수가 사일 때 x값 하나네. 여기서 여기까지는 몇 개? 한 개, 한 개. 그래서 불연속이 될 확률이 높은 거는 총 몇 개겠어요, 여러분들? 영에서 일 개. 자, 여기에서 일가 어디까지? 삼까지 해서 몇 개? 여섯 개. 사하고 팔에서 다 더하면 몇 개? 오 개. 그래서 총 가장 많이 나와봤자 다 불연속이라고 해봤자 열두 개, 열두 개. 됐어요? 그럼 여기 불연속이 될 수 있는 x값의 개수는 이런 건 될 수가 없죠. 자, 그럼 이제 X, x를 찾았어. 확인 작업 들어가 보자. 됐죠? 자, 그러면 x equal 삼에서 확인 작업 들어가 볼게요. 자, x equal 삼에서 연속 불연속 따지는 건 x 삼에서의 우극한가. 그죠? 자, limit x가 삼에서의 좌극한가. 함수값. 함수값은 여러분들 영이겠지. 자, 그럼 여기 가서 확인해 볼게요. 자, 삼보다 조금이라도 커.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기가 요, 요 점이 삼이면 삼보다 조금이라도 크고 작은 거 따져야 되겠죠. 크면 여기네. 오, 삼보다 조금이라도 크고 요쪽에는 삼보다 조금이라도 작어. 그럼 함수값은 여러분들 요 값은 가우스 그대로 써. 요 값은 여기보다 조금이라도 크니까 얘는 영보다 조금이라도 클 거고, 여기도 작지만 여기 그래프가 이런 그래프니까 얘도 영보다 조금이라도 크네. 영보다 조금이라도 큰 가우스 영, 우극한 영, 좌극한 영, 함수값도 영이네. 그러니까 얘는 뭐로 파악된 거야, 여러분들? 얘는 연속으로 파악된 거야. 얘는 연속이야. 자, 그럼 이런, 이런 식으로 열두 개를 어떻게 따지느냐? 힘들죠. 그러니까 모양으로 따지면 되는 거야. 자, 그럼 모양으로 여기 조금 다시 그리고 해볼까?
자, 여기가 삼이라고 해봐요. 크게 그릴게. 자, 이런 그림이 있다 해보세요. 근데 나는 따지고 싶은 걸 여기 이에서 한번 따져볼게. 이야. 그럼 이일 때는 무조건 함수값은 얼마야 돼? 여러분들 함수값은 이일 때 f의 이가 되겠죠. 이의 함수값은 무조건 일이어야 되는 거야. 왜? 정수 일이니까. 자, 그러면 이에서 보세요. 따져볼까? limit x가 이로 가는데 우측 에프엑스를 그냥 바로 쓸게. 자, limit x가 이로 가는데 좌측, 그 다음에 함수값. 됐어요? 자, 함수값은 무조건 뭐겠어? 당연히 일이겠죠. 일이야. 자, 여러분들 보세요. 우극한 보세요. 우극한은 이보다 조금이라도 큰 값이야. 여기야. 이보다 조금이라도 커. 그럼 여러분들 이 값이 일로 가긴 가는데 여러분들 가우스 씌웠잖아. 일보다 조금이라도 작은 게 되는 거야. 얘는 일에서 이에서의 좌극한, 이에서의 좌측이죠. 그림 보세요. 여기잖아, 여기. 그러니까 얘는 일보다 조금이라도 큰 값이 나오지. 그러다 보니까 얘는 뭐로 나와? 영으로 나오고 얘는 뭐로 나와? 일로 나오고 일로 나오죠. 그죠? 그러니까 우극한 좌극한이 같을 수가 없어. 얘는 같지만. 그래서 얘는 뭐다? x equal 이에서는 뭐로 파악된 거야? 불연속으로 파악된 거야. 그럼 다른 것도 다 모양 보세요. 모양 만약에 여기다. 그죠? 여기 있는 값에서 내가 극한값 따진다고 생각해봐. 여기가 만약에 육이라고 해봐. 육일 때 하나 있을 거 아니야, x. 그죠? 그럼 함수값은 육 맞는데 얘 좌극한은 육보다 조금이라도 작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가우스 씌우니까 얘는 가우스 씌웠다 해보세요. 얘는 뭐로 나와? 좌극한 오로 나올 거고 우극한은 뭐로 나와? 육보다 조금이라도 육으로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함수값 좌극한 우극한이 같아 틀려. 틀리니까 이런 거 불연속으로 파악되는 거야. 그러니까 모양 보니까 다른 건 따질 필요 없어. 여기 있는 애들은 모양이 다 뭐로 파악되는 거야? 불연속으로 파악되는 거지. 그러니까 뭐일 때 x equal 어디에서만 요 삼에서만 뭐다? 연속으로 파악돼 갖고 열두 개 중에 하나 빼니까 열한 개, 이 번이 답이 되겠죠.